안녕하세요. 지윤타샤TV입니다. 이제 6월 초, 6월 3일, 4일경에 이제 가마를 돌릴 거예요. 이제 가마에 불을 뗄 건데, 그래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겨울에 만들어 놨던 아이들이랑 이제 최근에 만들어 놓은 아이들이랑 이렇게 이제 색칠 작업을 시작했어요. 색칠 작업하고 공방에 가져가서 초벌을 하고, 그리고 이제 유약 작업을 하고 재벌을 꼬우면 이제 완성이 됩니다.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여기 주전자 화분이랑 기능성 주전자 화분, 그리고 이런 문양 있는 이런 것들은 지금 예약을 받았어요. 예약을 받아서, 이거 제가 막 돌아가네. <laughs> 지금 혼자 돌아가네. 예약을 받아서 작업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너무 피곤해서 만드는 작업을 마무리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좀 며칠 쉬었어요. 너무 힘들고 막 이까지 아파서 며칠 쉬고, 그리고 이제 색칠 작업을 합니다. 여러분 기대하는 게 아니라 <laughs> 예약하신 분들이 이번에는 기대를 하셔야 되겠네요. 결과물이 아주 좋게 나오기를 바라면서 아주 짧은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